이제 좀 편하게 지내야 된다. 자, 이 문제를 이해하기 전에 이 문제를 조금 이해하는 게 좀 더 도움될 것 같은데, 몇 킬로그램인지 몰라. 근데 얘가 일 킬로그램짜리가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이 미터 per sec를 가더래. 그런데 그 다음에 똑같은 녀석이 이렇게 물음표가 있고 이 녀석이 일 킬로그램이 있는데 내가 힘을 F를 줬더니 정지했더래. 정지했다는 표현하고 참고로 등속도라는 표현은 같은 표현이다. 힘에서는. 이 개념을 네가 바로 끄덕이는 걸 보니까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강조해 주셨지, 그 쌤이.
압력이 영이, 영이라서.
어, 똑똑한 쌤이야. <laughs> 이, 이, 이 미터 per sec 제곱이다. 미안하다. 이 미터 per sec 제곱인데, 자, 이렇게 있을 때 이 문제와 이 문제는 같은 문제야. 어떻게 풀면 될까? 대충 간단하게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지? 얘가 일로 가니까 이 녀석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음, 뭐 중력 가속도 G는 십 미터 per sec 제곱이라고 가정을 하자. 그럼 얘가 X라고 칠게. 그러면 어, 일로, 얘가 A부터 보자. A를 보니까 어, 십 엑스 뉴턴이지. 뉴턴 빼기 T는 이게 X 곱하기 A지. 자, 이해할 수 있게 보자. 얘가 X 킬로그램이라고 가정을 할게. 얘가 지금 현재 어, X니까 십 엑스 뉴턴만큼 잡아당기고 있고 반해하는 힘이 T지. 장력이 T인 거잖아. 그러면 십 엑스 빼기 T는 즉 뭐 엠에이니까 X 곱하기 A인데 A가 이 미터 per sec 제곱이잖아. 그럼 이거는 십 엑스 빼기 T는 이 엑스가 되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그 다음에 이거를 풀면 B라는 녀석을 풀면 B는 어떻게 되니? 음, 위가 기준이지. T 빼기 십 뉴턴이지. 일 킬로그램짜리를 하면 위쪽으로 T가 잡아당기는데 위쪽으로 중력을 십 뉴턴 잡아당기니까 십 빼기 T는 얼마가 되는 거야? 일 킬로그램 곱하기 가속도는 A인데 정해져 있으니까 이 미터 per sec 제곱이 되는 거지. 그럼 T가 얼마가 되는 거야? 십이 뉴턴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 그대로 대입해서 얘가 십이 뉴턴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십이 뉴턴은 넘기면 팔 엑스가 되니? 내가 숫자를 이렇게 힘들게 했나?
네.
X는 얼마가 되는 거야? 그러면 사분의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인가? 아, 이분의 삼인가? 이분의 삼 킬로그램이다 이거지.
어, 네네.
그럼 얘는 뭐 이분의 삼 킬로그램이다. 이분의 삼 킬로그램이니까 어, 조금 미안하네. 숫자가 이렇게 그지같이 나올 줄 몰랐는데. 뭐 어쨌든 이분의 삼 킬로그램이라고 했을 때 뭐 그 다음에 운동 방정식을 썼을 때 얘가 얼마만큼 힘이 있는지 계산을 할 수도 있겠지. 한번 보자. 이왕 썼으니까. 그럼 얘가 일 점 오 킬로그램이라고 했으니까 이 녀석이 이쪽으로 잡아당기는 힘은 얼마야? 그냥 바로 풀게. 얘는 곱하기 십 하니까 십오 뉴턴만큼 잡아당기고 방해하는 힘은 T지. 즉 십오 빼기 T는 일 점 오 에이가 되지. 근데 얘는 정지했다며. 이건 영이지. 그럼 T는 얼마야? 십오 뉴턴이 되지. 그럼 얘가 십오 뉴턴을 잡아당기는데 얘가 실제적으로 중력 때문에 십 뉴턴 잡아당기고 있잖아. 근데 F는 얼마니라고 물어본 거지. 즉 십오, 즉 T 빼기 십 뉴턴 빼기 F는 제로란 얘기잖아. 근데 얘가 십오가 나오고 그럼 얘가 오가 나오니까 F는 오 뉴턴이다. 문제 풀기 어렵니 쉽니 이거? 자, 차근차근 그냥 하나씩 얘 X가 몇 킬로그램인지 구하고 그 다음에 계산해서 거기에 의해서 정지했으니까 F를 구하면 되는 이런 문제인 거야. 이 문제를 풀고 이 문제를 풀면 그대로 풀 수 있어. 똑같아 이거. 여기서는 지금 얘가 뭐 얘가 잡아당기는 힘도 있을 거고 뭐 얘가 잡아당기는 힘이 있고 뭐 이렇게 정지돼 있대. 가하고 나하고 바꾼 거야. 나부터 먼저 풀면 어떻게 됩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얘가 이쪽으로 잡아당긴 힘의 크기를 우리가 지금 몰라. 이엠지는 아니야 어쨌든. 그러면 A에 대해서 한번 보자. A가 이쪽으로 잡아당긴 힘의 크기를 뭐 뭐라고 할까? small f라고 칠게. 그럼 A에 대한 방정식, 요 뒤에 T만큼 잡아당기지? F 빼기 T는 이엠 곱하기 A인데 가속도가 나와 있지? A가 얼마라고 돼 있어? 오분의 일지라고 나와 있지. 그럼 이건 그대로 대입을 하자. 오분의 이엠지라고 바로 나오지. 요 개념을 그대로 풀면 이것도 T가 그대로 빼잖아. T 빼기 엠지만큼 빼야 되겠지. 이거는 이쪽으로 엠지만큼 작용하니까. 이건 얼마가 돼? 역시 마찬가지로 M 곱하기 A인데 A가 오분의 일지가 되니까 이것도 오분의 일 엠지라고 치자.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F 빼기 엠지는 오분의 삼 엠지가 되지. 즉 F는 얼마가 되는 거야? 오분의 팔 엠지가 된단 말이야. 아, 얘가 이쪽으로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는 오분의 팔 엠지만큼 작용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
그 다음부터는 쉽다. 정지했다며. 이거만큼 잡아당기는데 장력 T가 작용하는데 정지했다며. T는 얼마야? 오분의 팔 엠지지. 그럼 얘가 이쪽으로 오분의 팔 엠지만큼 잡아당기는 거잖아. 근데 요거 그냥 그대로 F 쓰면 안 된다. 여기 엠지만큼 잡아당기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된다. 이거 조그만하게 쓸 수 있어야 돼. 요거 노린 거야, 요 문제는. 왜냐면 여기다 지금 여기다가 오분의 육 번에서 오분의 팔 쓰면 요거에서 요거 좀 잘하는 놈들, 약간 애매하게 잘하는 놈들 요거 체크한다. 근데 지금 여기서는 오분의 팔에서 엠지만큼 또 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오분의 팔 엠지 빼기 엠지 빼기 F는 제로가 돼야 되니까 F는 오분의 삼 엠지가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이 이렇게 되는 거야. 어려워 쉬워? 생각보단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 거야.